어, 유튜버.
예, 어, 자, 오늘 공연에 대해서 소개 좀 간단하게.
아, 오늘 공연은 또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오늘 공연은 이제 아산시 기획 공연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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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송하예 씨, 황인욱 씨, 장덕철 씨, 그리고 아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바비핀스랑 함께하는 공연이고요. 아산시 문화관광과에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저희 협동조합 그려와 같이 기획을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제 포토존, 이쪽도 이제 포토존이 있고요.
아하, 아하,
이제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으시고 이렇게 응모를 하시면 저희가 이제 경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야, 사인, 야,
일 등 경품은 이제 사인 기념품, 가수들 오늘 현장에서 사인한 기념품을 드리고요. 이 등은 이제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온누리 상품권, 삼 등은 커피, 사 등은 이제 산타 수세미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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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산타 수세미, 어, <laughs> 귀엽네. 아, 그렇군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예, 저희 네 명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저는요, 송하예 씨가 제일 좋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송하예 씨가 제일 좋아요.
아, 나랑 똑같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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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송하예 씨가 오늘 일찍 오신대요.
저- 아, 저 다시 바꿀래. 바비핀스로.
아, 아 여기는 바비핀스는 너무 좋고요.
<laughs> 아, 우리 아산의 바비핀스.
그다음 송하예 씨가 그다음 좋아가지고 아 그렇게 나오시겠다.
<laughs>
아하. 찬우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찬우쌤한테.
창훈쌤, 저 네, 네 팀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저는 아시잖아요, 바비핀스. 예.
아, 이 사람이.
이, 아니, 이, 이미 앞에서 장덕철이라고 했어요.
장덕철 좋아하거든요.
아, 저는 반찬 내고 잠깐 좀 구경하러 왔습니다.
야, 대단하다, 이, 그 의리가.
아, 예. 아, 예.
자, 과연
이거 제가 개봉해도 돼요?
네.
오 등인데요?
오등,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산문화축제?
재단이요.
아, 아산문화재단.
예. 저, 예.
사랑합니다.
아휴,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내일도 공연 있으시잖아요.
아. 어. 어.
아니 이런 기분 좋죠.
어.
기분 좋죠. 이런 성취감을 오랜만에.
하나, 둘, 셋이 아니고요.
우리가 누구? 바비핀스!
아.
어, 뭘 해도 되겠다 이거.
아유.
아유, 자기 자랑이 심하실 텐데요. 네, 드럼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네, 간단하게 한번 들려주세요.
와. 야. 야, 야, 야.
수고하셨어요. 예. 아, 수고하셨어요. 예. 이제 바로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공연 보려고요.
공연 보려고?
앵콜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앵콜을 씹었습니다.
어쩔 수 없지. 시간 관계상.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아, 아, 난리야.
안녕하세요. 여기서, 여기서 한번.
아.
아직 그때의 추억을 못 잊어서 잊어보려 나 애써봐도 그게 난 잘 안 되는데.
슈퍼스타 K 혹시 보셨어요? 거기서 존박 그 선배님이 어, 죽어도 못 보내라는 노래를 부르다가 가사를 틀, 가사가 틀리고 한숨 쉬는 장면이 있어요. 네, 그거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네가 날 정해도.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한숨은 찍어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가수 송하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첫 곡을 먼저 드리고 가야겠죠? 이제 너의 모든 게 다 꿈일까? 사라져 버릴까 봐 또 겁이 나. 또 say goodbye. 꿈에서라도 헤어지지 말아요. 운명이라면 내 손을 잡아줘요. 슬픈 밤이
청년 협동조합 그려 많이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연말 보내세요.